어? 여기 있다. 투반 쓰고 이 위치에서 이제 그거 부활 스크롤로 계속 하는 거예요. 이게 잭 더 리퍼 방에서 이제 보스가 이십사 시간마다 리셋이 되는데, 아, 리젠이 되죠. 리젠이 되는데, 근데 그 리젠 되는 시간에 맞춰서 이렇게 자, 부활했죠. 네, 죽입니다. 계속 사십오 초마다, 사십오 초인가 오십 초마다 부활한다고 합니다. 부활해서 이제 투반 쓰고 이렇게 놓으면 보스가 여기 리젠이 되면 이 캐릭이 죽겠죠. 죽어서 뭐 알람 뜨는 그런 형식인가 봐요. 그런 방식인가 봐요. 일단 부활 오토라고 합니다. 이게 왜냐면은 잭 더 리퍼 방 보상이 피해 굴레라고 해서, 예, 옵션이 굉장히 좋죠. 그리고 거래도 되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부활, 부활 스크롤 웨크로 돌리고 있는 거죠. 이제 투반 쓰고 디텍서, detection을 써서 봐야 됩니다. 어? 그죠? 이렇게 부활했죠. 또 죽이면 돼요. 또 이 부활 오토를 쓰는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보상. 보상이 엄청 좋아요. 잭 더 리퍼 방의 보상이 피해 굴레가 나오고, 또 이제 여기 보시면은 컬렉션, 네, 이렇게 잭 더 리퍼의 잔해라고 해가지고 풀감 십 퍼센트, 치감 오 퍼센트 이렇게 컬렉션 아이템도 얻을 수 있고 피해 굴레라는 이펙트를 얻을 수 있는데 그 피해 굴레가 굉장히 좋죠. 현 시점 이펙트 중에 제일 좋습니다. 피케이류 이펙트 중에서는 옵션이 제일 높아요. 그리고 거래도 되고 황금 거래가 되기 때문에 그걸 먹어서 이제 나눠 먹나 봐요. 그런 식, 이런 식으로 얻어서. 그래서 이렇게 네, 편법을 써서 오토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새벽에 이렇게 여기가 비상연락망이 있나봐요, 슬레분들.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한 명이 몸빵 쓰고 알림이 가면 누군가 알게 되면 서로 이제 비상연락망을 통해서 전화를 해서 깨워서 이제 와서 보스 잡고 이런 식으로. 음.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거를 한 육 개월 정도 했다고 들었거든요. 지금 이 보스가 나온 지 한 육 개월 됐죠. 육 개월 됐는데 그동안 피해 굴레를 음, 몇 개 먹었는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일단은 득템하긴 했다고 들었습니다. 저도 듣기로는. 그리고 이제 슬레가 슬레에서 한 이 년 전에 무슨 핵, 모션 핵인가? 뭐 그걸 쓰다가 정지된 이력이 있대요. 그래서 그거는 사실 뭐, 뭐 저도 소문으로 들었던 거라. 근데 뭐 슬레에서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적이 있었다. 근데 뭐 이 년 전이면 저는 뭐 트랜실 서버 하고 있을 텐데 그런 일이 있었으면 소문이 났을 텐데 저는 처음 듣는 얘기라 어, 백 퍼센트 신뢰하진 않습니다. 어차피 소문이기 때문에. 음, 일단 그래도 아씨, 이걸 안 쓰네. Detection. Detection을 일 분, 일 분, 아, 그러니까 이게 일 분짜리예요. 육십 초짜리. 그래서 이 투반 한 거 보려면 detection을 일 분마다 계속 사용해야 됩니다. 음, 어디 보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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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지금 아까는 제가 여기 오토 잡고 있을 때 이 캐릭터 주인이 잠수 풀어서 절 죽였거든요. 그래서 일단 아이디를 따놓긴 했는데 증거를 남겨놓으려고. 근데 이런 게 정지가 안 되면 답이 없는 것. 너도 나도 다 이렇게 하면 되니까.